도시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알아보셨는데요. 이제 본격적으로 어떻게 보면 이제 대학교, 노팅엄 트렌트 대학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죠. 네. 노팅엄 트렌트 대학교 같은 경우에는요, 세 개의 캠퍼스가 있습니다. 노팅엄 안에 있고요. 가장 중심가에 있는 캠퍼스가 바로 시티 캠퍼스입니다. 네, 그리고 왼쪽 하단에 보시면 네, 1시간 정도 떨어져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클리프턴 캠퍼스가 있고요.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이제 캠퍼스가 브래켄허스트 이제 캠퍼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각 단과대학별로 어떻게 보면 캠퍼스가 나누어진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 세 개 캠퍼스는 하나의 어떻게 보면 노팅엄 트렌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영국 내에서도 상당히 글로벌한 대학교가 노팅엄 트렌트 대학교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제적으로요, 지금 제가 받았던 이 학생 넘버는요, 노팅엄 대학교 이제 담당자를 통해서 몇 년 전에 제가 받았던 넘버임에도 불구하고 보시는 바와 같이 상당히 많은 학생들이 이제 학업을 하고 있다는 걸 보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네, 보통 이제 international student 같은 경우에는 한 3천 정도의 international student이 학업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전체적인 학생 수는 거의 한 3만 정도 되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거의 10%에 해당되는 international student이 네, 노팅엄 트렌트 University에서 학업을 하고 있고요. 네, 거의 130여 개의 이제 다국적 학생들이 이곳에서 이제 활발하게 이제 어떤 꿈을 위해서 이제 열심히 학업을 하고 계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영국과 유럽을 제외하고 이제 한국 같은 경우에는요, 10번째로 많이 어떻게 보면 이제 오는 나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신 바와 같이 China, 나이지리아, India, 사우디아라비아, 브라질, 그리고 뭐 미국, 그쵸, 캐나다 이외에도 여러 아시아 국가 중에서도 노팅엄 트렌트 대학교 같은 경우에는 한국 학생들에게도 상당히 어떻게 보면 인지도가 잘 알려져 있고 그리고 인지도가 높은 학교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양한 나라의 학생들이 오셔서 학업을 하시는 만큼 노팅엄 트렌트 대학교를 통해서 다국적 네트워크도 이제 형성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장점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노팅엄 트렌트 대학교는요, 무엇보다 이곳 같은 경우에는요, 네, 실무적인 교육, 어떻게 보면 프로페셔널 레벨에 해당이 되는 실무적인 교육에 어떻게 보면 포커스를 두고 특히나 학생들에게 교육을 하는 곳으로 해서 유명합니다. 그래서 이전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아트가 주체가 되어서 지금의 종합대학이 되었고요. 그리고 1992년 이후로 또 어떻게 보면 종합대학이 된 이후로도 어떻게 보면 상당히 우수한 랭킹을 자랑하고 있는 대학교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만큼 네, 리서치적인 부분도 상당히 우수하지만 높은 취업률로도 잘 알려져 있어서 거의 이제 학업을 마치고 6개월 내로 노팅엄 트렌트 University를 졸업을 하고 97%에 해당되는 학생들이 실제적으로 이제 취업에 성공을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매해마다 네, 제가 이제 계속해서 이게 쭉 살펴보면 이곳 같은 경우에는 항상 95%에서 97%의 취업률을 꾸준히 어떻게 보면 유지하고 있는 학교로도 유명합니다.
네. 노팅엄 트렌트 University 같은 경우에는요, 특히나 산학협력 기관 그리고 파트너십이 상당히 잘 되어 있는 대학교입니다. 실제적으로요, 학생들에게, 그쵸, 학생들한테 코스마다 어떻게 보면 좀 더 이렇게 맞춤식의 어떻게 보면 인턴십이라든지 내지는 여러 가지 산학협력 활동들이 가능하도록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가지고 있고요. 마찬가지로 대부분의 NTU에서 가르치신 교수진 분들은요, 이미 industry에서 이제 활동을 하고 계신 분들이거나 내지는 네, 이미 수상을 하셔서 그쪽에서 인지도가 상당히 있으신 분들이 교수님으로 해서 오셔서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리서치만 하는 게 아니라 실제적으로 현재 이제 산업에서 이제 사용되는 여러 가지 스킬들을 학생들에게 실제적인 수업에서 라이브 프로젝트를 통해서 이제 가르쳐 주시기 때문에 특히나 학생들한테 호응이 좋고요. 그뿐만이 아니라 학생들이 취업을 잘 하실 수 있도록 대학교 자체에서도 recruitment fair라든지 그리고 여러 어떻게 보면 교수들을 초빙을 해서 여러 가지 lecture 기회도 이제 드리고 있는 곳으로 해서 유명합니다. 그래서 보시는 바와 같이 IBM, 도요타, 뭐 에스티 로더, 비비안 웨스트우드 이외에도요. 그리고 BBC, 네, 방송국이 노팅엄 트렌트 University에 또 마찬가지로 네, 운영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폴 스미스, 벤틀리 등등 여러 가지 유수의 기업들이 네, 노팅엄 트렌트 University 학생들을 support를 하고 있고요. 연계가 되어 있고 또 그만큼 취업선도 strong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저희가 오늘 좀 포커스를 맞춰볼 캠퍼스는요. 세 개의 캠퍼스 중에서도 특히나 main city 캠퍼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 문과 계열 이제 어떻게 보면 학과들이 이제 자리에 있는데요. 특히나 저희가 오늘 살펴볼 곳은요, School of Arts and Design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제 일부 Architecture and Design은 Built Environment 외에도 오늘 특히나 이제 관심 있으신 노팅엄 트렌트 International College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City 캠퍼스 같은 경우에는요, 네, 지금 이제 예술, 디자인, 건축 환경, 뭐 경영, 법, 사회계약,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가장 많은 단과 대학들을 가지고 있는 캠퍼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부분의 한국 학생들은요, City 캠퍼스에서 주로 학업을 하고 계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지금 보시는 사진은요, 네, 왼쪽에 보시는 사진은요, 뉴튼 빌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장 어떻게 보면 노팅엄 트렌트 이제 brochure라든지 내지는 노팅엄 트렌트를 가장 대표할 때 이제 많이 보이는 어떻게 보면 현대적인 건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는 거는요, 아크라이트 빌딩이라고 해서 어떻게 보면 가장 역사적으로 아주 오래되고 그리고 노팅엄을 어떻게 보면 또 마찬가지로 이야기할 때 빠지지 않는 빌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현대와 그죠? 고전이 함께하는 이 공간에 어떻게 보면 표본이라고 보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실제적으로요, 아크라이트, 네, 이 그 빌딩 같은 경우에는요, 1881년도에 오픈이 됐습니다. 그렇죠? 네, 지금 현재는 이렇습니다. 네, 왼쪽에 보시는 건물은요, 상당히 엘레강스하지 않나요? 상당히 아름답고요. 노팅엄 트렌트 University는요, 상당히 아름다운 캠퍼스로 해서 유명한데요. 실제적으로 왼쪽에 보이시는 건물을요, 현재는 이제 그 이벤트 홀로도 운영을 하고 있어서요. 예를 들면 뭐 학생들, 노팅엄 트렌트를 졸업하신 학생이나 노팅엄에 있는 분들, 노팅엄에서 이제 거주하시거나 하시는 분들 중에서 네, 웨딩이라든지 내지는 뭔가 가족 행사라든지 뭐 anniversary라든지 이런 것들 관련해서도 네, 너무 아름다운 공간과 어떻게 보면 그쵸, 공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이벤트 어떻게 보면 홀로도 사용을 하고 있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거는요, City Lecture Theatre라고 해서 대강당입니다. 네, 많은 학생들이 이곳을 통해서 어떻게 보면 수업을 받게 되시는데요. 네, 어떻게 보면 lecture theatre인 만큼 여러 가지 강의, 그렇죠? 대강당에서 여러 가지 유용한 강의들을 듣기도 하시지만 마찬가지로 리서치에 필요한 여러 가지 네, 주요 세미나들도 이곳을 통해서 이제 다뤄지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는 거는요, 뉴턴 빌딩 안에 있는 어떻게 보면 클래스룸, 어떻게 보면 수업하는 이제 그 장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테크놀로지, 어떻게 보면 학업하시는데 필요한 모든 테크적인 부분들이 다 갖춰져 있는 현대적인 건물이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이제 유리로 해서 어떻게 보면 되어 있습니다. 벽 대신. 그렇기 때문에 훨씬 더 어떻게 보면 이게 개방감을 가지고 있는 어떻게 보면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지금 보시는 이제 그 곳은요, 뉴턴 빌딩의 가장 라운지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장 많이 이제 노팅엄 트렌트 University에서 공부를 하시면 사용하게 되시는 이제 공간이고요. 이 공간을 통해서 학생들 만나시기도 하고 커리어 페어라든지 여러 가지 이제 행사들도 이곳에서 주축이 되어서 어떻게 보면 이루어지고 있는 상당히 어떻게 보면 네, 큰 라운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보시는 바와 같이 유리로 어떻게 보면 되어 있기 때문에 채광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상당히 이제 좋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건 카페테리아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학생분들 그쵸, 뉴턴 빌딩에서 라운지에서 학생들 이렇게 만나고 뭐 student service 팀이라든지 여러 가지 이제 업무라든지 이런 거 보시고 나서 네, 이 카페테리아를 통해서 이제 점심이라든지 스낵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쉽게 쉽게 이제 사 먹으실 수 있습니다. 모든 건물들이 어떻게 보면 유리로 되어 있고요. 개방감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게 통풍이나 이런 것도 잘 되어 있도록 되어 있는데요. 노팅엄 같은 경우에는 도시 자체가 상당히 온화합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네, 보통 낮 같은 경우에는요. 네, 뭐 1월부터 12월까지 통틀어 봤을 때 네, 영하로 내려가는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네. 그리고 가장 어떻게 보면 더운 이제 여름 때는요, 21도 정도 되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네, 겨울 같은 경우에 1월, 2월이나 11월, 12월 같은 경우에도 네, 5도 이상 이하로 내려가지 않습니다. 그 정도로 어떻게 보면 마일드한 어떻게 보면 네, 날씨를 자랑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노팅엄 트렌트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학생들에게 아낌없이 투자하는 학교로 유명합니다. 캠퍼스별로 여러 가지 특징들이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거는 이제 시티 캠퍼스의 Student Union Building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곳 같은 경우에는요, 거의 900명이 이제 기거할 수 있는 그쵸, 기숙사로도 사용이 되고는 있지만 또 마찬가지로 학생들이 여러 가지 그쵸, 펍이라든지 내지는 짐이라든지 그쵸, 운동할 수 있는 짐이라든지 아니면 뭐 레스토랑이라든지 내지는 여러 가지 이제 학업 공간으로서 어떻게 보면 라운지의 기능을 또 하고 있고요. 제일 왼쪽 편에 보시면 또 학생분들 그쵸, 스포츠 액티비티 하실 수 있도록 암벽 등반 또 하실 수 있는 또 이런 공간도 있습니다. 네. 그리고 모든 캠퍼스에 도서관들이 다 있습니다. 그리고 24시간 그쵸, 연중 내내 오픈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특히나 이제 학생분들 그쵸, 이렇게 도서관에서 학업을 하시면서 이제 소규모로 뭔가 이렇게 미팅을 하거나 내지는 그쵸, 이제 좀 더 집중하기 위해서 이제 스터디 존을 찾으실 수 있도록 또 그런 구역구역별로 해서 맞춤식으로 해서 학업 공간을 마련해 두고 있고요. 그리고 레퍼런스라든지 내지는 필요한 책을 찾을 때 여러 가지 도움을 이제 받으실 수 있도록 스태프분들도 계셔가지고 네, 특히나 학업하시는데 아낌없이 어떻게 보면 많은 서비스들을 도서관에서도 이제 어떻게 보면 네, 누리실 수가 있습니다. 가장 궁금해하실 랭킹적인 부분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노팅엄 트렌트 University는요, 상당히 좋은 랭킹을 유지하고 있는 학교 중에 하나입니다. 특히나 노팅엄 트렌트 University라고 하면 지금 이제 세미나를 들으시는 분들도 이제 관심 있어 하는 Art and Design 같은 경우에는요, 영국에서 네, 12위 정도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패션하고 textile 같은 경우에는 영국에서 16위, 그리고 비즈니스 매니지먼트라든지 마케팅 같은 경우에도 석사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5위 정도의 어떻게 보면 네, 랭킹을 자랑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저널리즘이라든지 publishing이라든지 relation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영국 내에서 20위권을 자랑하는 우수한 랭킹을 자랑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무를 중심으로 하는 대학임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이렇게 랭킹이 좋지? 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으신데요. 그 이유인즉슨 노팅엄 트렌트 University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뛰어난 teaching quality를 어떻게 보면 자랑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매년마다 어떻게 보면 티칭 이제 그런 퀄리티 관련한 이런 등급을 매기게 되어 있는데요. 노팅엄 트렌트 같은 경우에는 항상 teaching excellent 관련해서 골드를 네, 따고 있습니다. 그 정도로 우수한 어떻게 보면 학업 퀄리티를 자랑하고 있기 때문에 그만큼 취업선으로 잘 연계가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